하나님을 위하여 성소를 만들자 라고 모세가 얘기했겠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라고 하셨으니까. 달과 성전이라고 붙인 부제에 대해서는 이 영상의 마지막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5장에 보면 산에서 내려와서 모세가 하는 얘기가 첫 번째, 안식일을 잘 지키자, 두 번째, 성막에 필요한 거 가져와 입니다. 출애굽기 25장부터 30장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성막과 각종 기구들의 모습 그리고 그 의미를 살펴볼 텐데요. 이 영상은 성막 시리즈에 대한 서론이고 기물 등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부터 시작합니다. 멋진 동영상이나 3D 자료는 없지만 성경 말씀에 맞는 사진 자료 등을 고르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제작된 모형이나 그림을 찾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제가 참고한 자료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슈퍼리어 워드교회 찰리 갈렛 목사님의 채널과 서지오 앤 로다 커플 채널을 많이 참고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과 중요한 단어의 어원 그리고 이스라엘의 풍습에 대한 정보가 많아요. 이런 걸 알게 되니까 성경을 묵상하면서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이나 생각 없이 지나쳤던 부분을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성경 일독을 새로 시작할 때마다 누구나 비슷하게 느끼실 거예요. 창세기와 출애굽기 전반부까지는 읽기 쉬워요. 재밌어요. 근데 출애굽기에서 성소 얘기가 나오면 내가 왜 이걸 읽고 있나, 왜 이런 게 성경에 있나 싶어요. 성막을 무슨 재료로 어떻게 만들고 치수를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성경에 나와야 하는 얘기가 맞나요? 중요한가요? 몇 번 이런 생각을 하고 나면 나중엔 눈으로 대충 훑고 넘어가요. 성경 일독을 하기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한테도 그렇게 하라고 얘기해요. 대충 넘어가라고. 이거 읽다가 진 빠져서 포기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천지를 창조하신 얘기는 창세기 1장 한 장으로 끝내셨어요. 반면에 성막은 이렇게 만들어라, 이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설치하는 장면까지 12장에 걸쳐서 기록하게 하셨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끝난 거랑 우리가 따라서 만들어야 하는 거랑 다르긴 하겠죠. 그렇더라도 출애굽기에서 성막 얘기가 30%예요. 이게 그냥 넘어가도 되는 분량이냐 이거죠. 하나님께서 브살렐이라는 사람에게 성령을 채우셨다는 표현도 나와요. 성령 충만을 체험할 첫 번째 사람으로 성전 건축가를 선택하셨어요. 제사장이나 예언가가 아니라. 레위 지파도 아니에요. 유다 지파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에 엄청 공을 들이셨고 기록을 남기게 하셨어요. 디테일하게. 이건 광야 생활 중에 있었던 해프닝이나 에피소드 수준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모세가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했다고 하셨어요. 모세오경 전체에서 어디 한두 군데 있는 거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누가 봐도 모세가 예수님 얘기를 성경 곳곳에 많이 남겼어야 한다는 얘기죠. 바리새인들 눈에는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지 확신할 수 없었으니까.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신약 성경과 우리의 신앙 고백이 답안지예요. 답안지 옆에 펴놓고 모세의 기록을 같이 들여다봅시다. 성막의 재료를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부터 애굽을 약탈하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성막과 성소는 그 약탈한 재물로 만들었어요. 거룩한 성막을 그런 걸로 만들어도 되나 싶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더러 귀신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모함을 해요. 주님께서 답변 중에 특이한 말씀을 하셨어요. 강한 자를 결박하고서 그 집을 강탈하시겠다고.
우리는 죄와 사망의 소유물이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지옥 끝까지 내려가서 싸워서 빼앗아 오셨어요. 우리가 주님의 약탈물이고 전리품이에요. 그 전리품으로 교회를 세우시죠. 모세의 성막도 전리품, 교회도 주님께서 사탄으로부터 빼앗으신 전리품이에요. 이번 시리즈를 다 보시고 나면 어쩌면 출애굽기 성막에 대한 말씀이 예전처럼 지루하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부분을 읽게 되면 계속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치수가 얼마였나, 재료가 이게 맞나 보고 또 보게 되더라고요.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 성전을 비교하는 것으로 첫 번째 영상을 마칠게요. 출애굽기 성소는 남쪽과 북쪽 울타리의 길이가 100규빗, 동쪽과 서쪽이 50규빗인데요. 에스겔서 43장 13절을 참고하면 1규빗이 대략 45cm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넓이로 봤을 때 약 300평 정도의 규모입니다. 출애굽기 규빗이 이보다 작았을 거란 주장도 있다고 합니다. 솔로몬 성전은 성소와 지성소의 수치만 정확하게 나와 있죠. 출애굽 성막에 비해 성소, 지성소의 길이와 너비가 2배 길어져서 바닥 면적이 4배가 됐어요. 헤롯 성전은 안쪽에 성전 건물이 있고 굵은 선 담장 안쪽에 여인들의 뜰이 있고 이방인의 뜰이 바깥쪽에 있는 것이 보입니다. 성전은 산을 깎아서 짓는 게 아니라 정상 높이까지 흙을 쌓아 올려 만들어야 해서 이거 보통 공사가 아니에요. 이 정도 만든 것만 해도 엄청 대단한 거예요. 근데 에스겔 선지자가 본 성전은 헤롯 성전보다도 훨씬 크네요. 이방인의 뜰을 포함한 넓이보다도 4-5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출애굽기 성막과 비교하면 한 50배 정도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성전이 한 번 더 나옵니다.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12,000 스타디온, 경마장 크기로 12,000개 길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단위로 환산하면 2,000km가 넘어요. 정사각형의 넓이로 계산하면 미국 영토의 절반 정도래요. 만일 이 성전이 정육면체라면, 정육면체라는 말은 없어요. 그냥 정육면체라고 가정해 볼게요. 달은 공 모양이잖아요. 달에다가 집어넣는다고 치면 모서리만 조금 튀어나와요. 높이로 2000km면 대기권을 한참 넘어가요. 우주 정거장이 떠있는 곳이 500km가 채 안 된대요. 실제 눈으로 보면 대단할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성막의 외부 기물에 해당하는 울타리와 정문과 번제단 그리고 물두멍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운데 정문의 휘장에 들어가는 홍색 실의 염료에 대해서 슬라이드 하나로 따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